네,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천원사의 성화랑의 편집장을 맡고 있는 이정은이라고 합니다. 사지구 선생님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을 해주셨는데요. 영상에 나와 있지 않은 내용들을 중심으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네 가지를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먼저 성화랑을 만드는 사람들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성화랑은 저희 동영상에도 나와 있지만 현재 성화랑 필진들과 그리고 YSP 매니저와 그리고 교육위원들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성화랑 필진들은 성화랑의 컨텐츠를 개발을 해주고 계시고요. 특히 이제 컬럼을 제공을 해주고 계십니다. 각 분야에서 전문성을 갖고 계시는 우리 선생님들, 교수님들 이런 분들이 성화랑 필진으로 참여를 해주시고 계시고요. 필진은 그 각 분야의 전문가들인데요. 필진은 고정된 것이 아니고 코너마다 시리즈가 있는데 시리즈가 종료가 되면 새로운 또 전문가 필진으로 교체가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YSP 매니저님들도 성화랑 개발에 함께 해주고 계시는데요. 네, 목차 기획에 참여하고 계시고요. 네, 이번에 특별히 이제 여름 후부터는 현장 취재나 인터뷰, 해외 취재 등을 할 때 섭외 같은 것에 도움을 많이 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홍보도 많이 해주시고 계시고요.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교육위원들이 계시는데요. 교육위원은 각 지구장님께서 2명씩을 추천을 해주셔서 위촉을 했습니다. 예, 교육위원들은 컨텐츠나 활용 등에 대한 제안과 조언을 많이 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성화랑은 물론 천원사에서 주도적으로 만들고 있지만 저희가 현장에 반드시 도움이 돼야 된다라는 그런 사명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장의 의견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교육위원님들도 적극적으로 의견을 주시고 또 다른 선생님들께서도 저희에게 알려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많은 피드백을 반영해서 개발을 하도록 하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성화랑을 만들어졌을 때 많은 선생님들께서 주신 피드백이 어떻게 활용하면 될지 모르겠어요 라는 피드백을 주셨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온라인 설명회를 지난 5월 초에 진행을 했는데요. 아마 여기서 참석해 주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일단 온라인 설명회는 구독하신 분들께 드리는 천원사의 서비스 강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온라인 설명회는 비정기적으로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이 온라인 설명회가 공지가 되는 곳은 YSP의 미래세대 교사 단톡에 저희가 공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 온라인 설명회는 저희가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혹시 현장에서 우리 교회만 혹은 우리 교구만 아니면 우리 지구만 선생님들 모아서 진행을 원하실 경우에는 별도로 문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훈독과 나눔뿐만이 아니라 천원사 이 성화랑에는 다양한 코너들이 있기 때문에 그 다양한 설명회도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게시글을 항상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동영상에 나와 있었던 저희 성화랑에 대한 가이드북의 업로드는 아직 진행이 안 되고 있는데요. 저희가 가이드북 형태로, 책 형태로 업로드하는 것이 아니라 개별적으로 필요한 자료들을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천원사의 홈페이지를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성화랑 활용에 대해서 아직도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분이 계셔서 제가 좀 안내를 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일단 이거는 이제 천복궁에서 활용하고 있는 것들을 저희가 몇 가지를 뽑아서 드리는 겁니다. 천복궁에서는 전체 예배 인원만큼 구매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성화학생들에게 성화랑을 예배 때 활용해서 지도를 하고 계시는데요. 성화랑을 처음에 활용을 하려고 했더니 이것은 저희는 말하는 식으로 질문하는 식이 굉장히 중요한 그 컨텐츠예요. 왜냐하면 우리 이제 현장에서 지도해 주시는 분들도 느끼시겠지만 학생들이 주입식으로 일방적으로 이렇게 교육을 받았을 때는 그 효과가 굉장히 떨어지고 그리고 학생들도 별로 그것이 와닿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성화랑은 철저하게 아이들이 질문하는 형식으로 선생님들께서 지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이제 훈독과 나눔에 질문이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아이들이 질문을 하는 법을 몰라서 처음부터 성화랑을 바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질문을 하는 방법을 시행을 했다고 합니다. 혹시 그 질문하는 방법에 대한 컨텐츠나 아니면은 PPT 같은 것들이 필요하신 분들이 있다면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성화랑에는 훈독과 나눔 외에도 다양한 볼거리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가정맹세처럼 이렇게 우리 교회 전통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요. 또 원리 강론을 좀 쉽게 풀어 쓴 원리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원리 교육을 시킬 때 이것을 좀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생각 펼치기나 독서 토론 같은 것을 통해서 아이들에게 좀 완전히 우리 교회의 교회 교육이 아니라 조금 더 다른 내용의 교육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성지 탐방 등의 내용을 통해서도 교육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꼭 교육이라는 방식이 아니라 하더라도 아이들 스스로 읽을 수 있는 내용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 내용 자체도 저희가 교회와 연관이 있는 내용을 최대한 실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한번 스스로 읽어봐라, 이런 컬럼들을 한번 읽어보고 그 후에 소감을 한번 얘기하는 방식으로 또 성화랑을 활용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가로 세로 퀴즈는 항상 저희가 매호마다 제공을 해드리는데요. 이 퀴즈를 통해서 답을 찾는 방식으로도 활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선생님들께 꼭 부탁을 드리고 싶은 것은 이 성화랑을 구독하시는 분들은 버리지 마시고 잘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잘 모으고 계시면 나중에 주일학교 아이들이 성장하면 또 읽게 해주실 수 있고요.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버리지 않고 좀 모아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도 나왔지만 제가 구독에 대한 부분들을 좀 부탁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현장에서 사실은 굉장히 어려우시기 때문에 학생들 수만큼 이 성화랑을 구독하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성화랑은 지금 현재 구독료만으로 개발이 되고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이 성화랑이 나오기 전까지 사실은 굉장히 어려웠어요. 이 성화랑을 이게 만들 경우에 구독을 사람들이 해줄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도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내부적으로도 이 성화랑이 나오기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의 응원으로 이렇게 성화랑이 나왔으니까 이것이 계속 이어질 수 있게끔 경제적인 여건이 많이 어려우시겠지만 그래도 학생 수만큼은 아니어도 좀 구독을 가능한 한 많은 구독을 해주시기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간혹 이렇게 한 권이나 두 권을 사서 복사해서 이렇게 사용하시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 성화랑이 계속 유지될 수 있게끔 여러분들의 많은 구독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이것으로 마쳤고요. 혹시 궁금하신 내용들이 있으면 제가 단톡방에도 많이 계속 홍보를 하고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또 아니면 우리 또 YSP 팀장님들을 통해서 저의 연락처를 좀 받아가셔서 성화랑 활용을 위해서 궁금하신 내용들이 있을 때는 항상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것으로 성화랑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